비행기 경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11시에서 5시로 가네요. 알칸타라에서 푸에르토.
네, 레벨 1 그리고 또 데미지 매치 데미지가 200이 넘는 유일한 팀입니다. 네.
그렇죠.
전원이 다 불타고 있고 각성한 그런 상태예요.
네. 그래서 이 흔들림 없는 모습 좀 보여주고 1위를 굳히면서 베를린으로 갈지가 좀 포인트거든요. 선수들의 기량이 물올랐고
오호,
예.
산마틴 중심으로 자기장이 잡혔어요. 정 가운데에요.
야, 정말 보기 드문 정가운데 자기장이 걸렸죠.
예. 그렇죠.
맞습니다.
극단적인 자기장들이 좀 많이 나왔었거든요.
네.
네, 스타로드가 좀 발견했고, 오, 페카도 중심으로 잡혔습니다.
자기장 변했고요. 예. 이렇게 되면 페카도 가장 그 고층 건물.
네.
서클이 잡혔을 때 통계적으로 봤을 때는 페카도 7시 방향 혹은 5시 방향이 많이 잡혔었거든요.
네.
담원 게이밍의 크리스 선수가 있는 곳으로 모두 다 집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참 애매해진 게 페카도 위쪽이랑 워낙 경사가 있다 보니까
네.
오!
네, 사실 여기 아웃 서클 상황이면서 APK는 약간 점수가 많이 모자라기 때문에
네.
네.
일단 그리핀이 노른자 같은 땅은 다 먹어놨거든요.
네. 지금 먼저 여기 정찰대가 좀 왔습니다만,
네, Element Mystic 이거 정보 없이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승부를 봐야 되는데
네. 아, Element Mystic 무너지고 있어요.
아키서틴이 예.
네.
엘리먼트 미스틱 진짜 큰 피해를 입혔죠.
그렇죠. 네, APK와 좀 시간 끌리다 보니까 좋은 위치에 선점 못했거든요.
기블리 입장에서 활짝 웃죠. 어쨌든 풀 스쿼드 유지하고 있고 아슬아슬하긴 하지만 좀 걸쳐져 있거든요.
그리핀. 네.
자, 아키서틴의 맹공을 VRU 기블리가 한번 받아낸다면
그리고 그리핀이 이 싸움에서 동참해서 킬 포인트까지 따내간다면 이거 압도적인 기록을 한번 세울 수도 있겠는데요, 그리핀.
네. VR로와 아키서틴의 지금 맞대응
네, 이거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상황인데요.
리알로 기블리도 점수대가 완전 확정은 아니라서 더 올려놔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이번 싸움 중요합니다. 현재 2kill 기록하고 있는 그리핀이고요.
아, 눈치 싸움 하고 있네요, 그리핀.
확실하게
네.
어?
1위를 굳힐 수 있는 그 그림을 그릴 수 있을지.
여기서 킬 로그 올라오기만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핀.
네.
지금 예.
VR로.
히카리가 먼저 기절시켰고요.
올라왔고, 네, 올라왔어요.
네.
OPGG가 또 VRU에게 한번 피해를 입혔거든요.
네. 규현 선수님 메랄 선수 둘이 남아있거든요.
자, 여기를 버텨내야 되는데 버텨낼 수가 없어요.
히카리. 와!
오!
야, 기가 막힌데요? 지금 대박.
네, 대바 선수 뒤쪽에 살리고 있고 진입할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4명 유지가 될 수 있습니다.
와, VRU 기블리 지금 킬 많이 올리고요.
네.
풀 스쿼드도 유지 가능합니다.
그렇죠.
이거
히카리 선수 먼저 잠입해서 한명 끊고 시작해서,
근데 다수 기절이라서 쿼드로도
어?
네.
어?
그리핀이 VR로를,
와! 야, 이런 기습을 민성?
네. 기절 중인데,
예, 이거 그리고 아프리카프릭스 너무나도 좀 힘겨운 상황이죠.
네.
네. 네.
그리고 2kill 가져갔고 풀 스쿼드 유지만 하면 좋은 성적이 보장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충분히 일리 있는 선택입니다.
하이 리스크를 택하지 않았고 그냥 안전하게 아프리카프릭스 먼저 먹고 시작할까 이런 느낌으로.
네. 그렇죠.
예.
네.
VRU 너희 안 때릴게. 잠깐 우리 동맹 맺자.
오!
이런 느낌이거든요.
<laughs>
그 사이 야차가?
근데 예, 쿼드로가 지금 <laughs> 민성을 때렸어요.
아, 멀리서. 예. 오, 히카리! 채탭이라.
네. 자, 이거를 독식하려고 하다가 VR로가 살아나면서요.
네.
젓가락을 들이밀고 있어요.
그리고 페가라인도 진출하는 쿼드로인데 이거 잘 막아야 됩니다, 담원게이밍.
네. 지금 담원이 두 명의 선수, 한 명은 확인, 한 명 기절.
자, 이거 아까 전에 기절 로고 보고 재빨리 올라왔거든요, 프릭스도.
네.
자,
들어와서 지금 여기서 자기장 안쪽에서 다음을 좀 봐야 되거든요.
네. 보시는 것처럼 지형이 정말 울퉁불퉁 일일이 다 체크하기 힘든 지형이라 타격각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선수들도 잘 몰라요.
네. 와.
이런 상황에서.
그쵸. 서도로 들어가기 너무 힘드네요, 여기.
네.
어?
헐?
자,
람보르.
람보르 기절?
자, 여기에서 화력 온전히 집중해서 여기 빨리 정리해야죠, 프릭스부터.
네. 자, 뚫고 들어가야 되는 프릭스 지금 뒤가 없습니다. 밀고 들어가야 돼요.
자, 페가라인에는 싸움 나고 있죠?
네.
붙었고.
와, 이게 지금 구도가 엄청 혼전이죠.
네.
아프리카 프릭스 로아가 지금 히카리 기절시켰어요.
네.
근데 이제 그리핀이 뒤를 치려고 합니다.
아, 담원 게이밍! 자, 이러면은 그리핀과 담원 게이밍의 양강구도가 될 수도
네.
그렇죠.
있겠는데요.
그렇죠.
4번을 밑에서 올라오는 거 깔끔하게 정리하고 어느새 8kill.
8kill!
잠깐만요. 이게 구도가 이렇게 되나요?
와.
네? 어차피 근데 예, 그리핀 입장에서는 왼쪽으로 쭉 가긴 하면 되는데 나중에 담원 게이밍이 슬쩍슬쩍 견제를 할 수도 있거든요.
하이템 붙었어요. 네.
조심해야 돼요. 들어갈 수는 있는데 자기장 데미지 맞아야 되고 나중에 내려올 때 조금 포지션 취하기가 힘들어질 것 같아서
네.
이거 그리핀 아프리카 프릭스하고의 정면 대결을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철회했어요.
이거 어디 있는지 뭐 대충은 알잖아요.
네.
그렇죠. 정말 중요한 전투!
들어가요. VR로가 있습니다.
점프하면서 가야 돼요. 아, 담원 게이밍 견제 날아오고 있고요.
다 싸요. 지금 동네 북이 됐습니다.
오! 좋대!
투탭!
자, 그래도 개인 기량으로, 교전 능력으로.
그 다음! 자, 민성!
와, 그리핀 지금 박살나고 있어요.
와, 예!
담원 게이밍 이거 킬 포인트 얼마나 획득할 수 있나요?
아니, 무슨 세 팀이 싸요.
네, 담원 게이밍 계속 킬 포인트 계속 얻어가요.
네.
아,
이제 점자기장이거든요.
담원 게이밍 이거 이득을 제대로 보고 VR로 기블 전력 4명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VR로 앞서 선수에게 두 명 기절한 상황에서 살리고 난 이후에 센터를 확보했어요.
야.
네.
아, 너무 수비적으로 했나라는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자기장 이쪽이에요. VR로 선수들이 먼저 그 근처 쪽으로 가 있습니다.
네, 점자기장이긴 한데 약간 상계된 위치라서 VR로 기블리 선수들이 원하는 백업은 안 되거든요.
네. 여기 밀고 내려가야 되는 프릭스인데 노출돼요.
자, 오자마자 그냥
예.
네.
활용해주고 있죠.
여기는 올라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려워요.
이거 VR로 기블리가 아무리 봐도 구도가 가장 좋아 보이는데.
네.
약간 계단 같은 지형이라서 힘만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네, 이렇게.
자기장 줄어들어요.
스피어 선수가 자기장, 점자기장 중심부에 있거든요.
아, 근데 이게 지금 연막탄이 너무 많아서 이거 뭐 안 보이네요.
여기 뚫어야 돼요.
안 보입니다 지금.
네. 가진 게 많아요, 여기.
네.
그리고 그 VRLU GHIBLI가 전투를 많이 치러가지고 장비의 손상이 굉장히 많이 갔어요.
네.
담원 게이밍은 전투를 그렇게 많이 안 치르고 일방적으로 때렸거든요.
총소리 지금 확인합니다.
자, 여기서
스피어.
자, 연막 거치고 난 다음에 움직일 때, 위치 바꿀 때, 그때 누가 귀신 같은 캐치 능력을 보여주느냐?
네. 지금 오!
이럴 때요. 이럴 때.
예, 계속 누적 데미지가 쌓였어요.
네.
VR로 기블리.
네. 지금 고지전이 되고 있거든요. 높은 지역에 VR로 기블리가 있고요.
네, 상대적으로 장비가 새 거예요.
네. 섀도우 무너집니다.
아!
아. 이제 하나 남았어요.
히카리가 지금 5kill?
로아. 로아 남았어요.
로아 붕대밖에 없는 거 아닌가요?
네.
도끼도 없어요, 그냥.
그래서 끌어내면 되잖아요.
붕대 한 장이 끝. 그리고 남겨진 뭐 섬광탄이라든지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아.
섬광탄이라도 아무거나.
네. 뭐라도 화염병?
화염병?
아, 뛰어 뛰어 뛰어.
아,
아, 와, 와, 와,
아, 일격일
다
와.
수 있나요?
붙어버렸거든요?
야, 이거 데미지 다 들어갔어요.
와, 예.
불타고 있어요.
데미지 다 들어갔어요. 람보, 람보, 람보.
불타고 있어요.
람보. 어, 와, 와, 와.
아, 담원 게임의 혼전이에요.
네. 지금 마이웨이 윤종
오, 마이웨이
지금,
남았습니다.
윤종 2명 12kill.
네.
2대2 구도인데요, 지금은?
자, 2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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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지금은 2대2?
로아 정리됐고.
압박, 예, 압박당하고 있어요. 담원 게임이 압박당하고 있습니다.
네. 히카리!
아!
아!
메로니! VR로 기블리!
VR로 기블리!
14K 24점!
이야! 한 방에 24점!
와!